브롬브롬 브롬 안녕. 브롬스타일의 브롬입니다. 저지를 벗고 평상복을 입고 달릴 건데 어떤 느낌이 좀 다른지를 라이딩을 하면서 한번 같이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시죠. 라이딩 전 빼놓을 수 없는 바로 준비 운동이죠. 준비 운동을 좀 가볍게 하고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시죠.
Purchase your tracks today.
평상복이라 못 따라가겠습니다. 와, 길 가다가 철봉 보면 멈출 수가 없습니다. 오늘 몇 개 가는지 한번 갑시다. 자, let's go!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오케이.
와, 이 평상복 입고 달리니까 이 로드 못 탔어요. 근데 이 확실히 모자에 후드티에 바람 저항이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못 탔습니다.
Purchase your tracks today.
다음 시간에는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브롬브롬 안녕.